안녕하세요. 학점은행제 학습 플래너 용훈쌤입니다. 요즘에 여성들뿐만 아니라 남성분들까지도 화장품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드라마나 SNS들을 보면 화장품 론칭에 대한 광고들을 많이 보실 수 있는데요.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화장품 관련 브랜드 론칭 혹은 공방을 차리기 위해서 많이들 준비하시는데, 전문적으로 화장품 제조 및 유통 판매를 하기 위해서는 화장품 책임 판매 관리자 자격 조건을 갖추셔야 됩니다. 오늘은 화장품 책임 판매 관리자 자격 조건과 화장품 책임 판매업 등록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장품 책임 판매 관리자 자격 조건을 갖춰야 하는 유형부터 보자면, 화장품 제조업자가 화장품을 직접 개조하여 유통 및 판매, 화장품 제조업자에게 위탁하여 제조된 화장품을 유통 및 판매, 수입된 화장품을 유통 및 판매, 수입 대행 거래를 목적으로 화장품을 알선, 수여하는 영업, 이렇게 네 가지의 유형이 있는데 이 중에 하나라도 해당하시는 분들은 화장품 책임 판매 관리자 자격을 갖추셔야 되는데 어떤 자격 기준이 있는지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의료법에 따른 의사 또는 약사법에 따른 약사, 두 번째는 이공계 학과 등을 전공으로 학사 이상의 학위를 취득한 사람, 세 번째는 화장품 관련 분야를 전공한 전문학사 이상의 학력과 화장품 제조 또는 품질 관리 업무에 1년 이상 종사한 경력이 있는 사람, 마지막으로 화장품 제조 또는 품질 관리 업무에 2년 이상 종사한 경력이 있는 사람 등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게 마지막 조건 중 올리브영이나 백화점 판매 직원들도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 두 개는 서비스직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경력으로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럼 비전공자인 분들이 자격을 갖추는데 가장 빠르고 효율적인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약사나 의사 면허를 취득하는 건 비현실적이기 때문에 바로 두 번째 조건이었던 학점은행제를 통해 이공계 계열 학사학위를 취득하는 방법인데요. 학점은행제는 고졸 이상이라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고 학위 취득 시 법적으로 동일한 학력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수업은 모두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장소 제약 받지 않고 직장인분들도 큰 부담 없이 수업을 들으실 수 있고요. 또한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자격증을 병행해서 준비한다면 기간을 단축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는데요. 이공계열인 컴퓨터공학으로 학위를 취득하려면 총 140학점, 전공 60, 교양 30학점 이상을 충족해야 하는데 기간은 최종 학력별로 다르겠지만 고졸은 평균 4학기, 전문대졸과 대졸은 평균 2학기 과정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평균적인 기간인 거지 위에 말씀드린 대로 자격증을 추가로 병행한다면 기간은 단축할 수 있으니 본인의 상황에 맞는 계획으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공계열로 학사학위 취득 후 필요 서류와 함께 식약청에 제출하면 화장품 책임 판매 관리자 자격 조건이 갖춰지는데, 아무래도 비전공자인 분들이 준비하시는 거기 때문에 수업이나 과제, 시험 등 걱정이 많으실 텐데 가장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과 본인의 상황에 맞게 기간 단축을 원하시면 위에 보이는 카카오톡이나 댓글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학점은행제 학습 플래너 용훈쌤이었습니다.